응?
걔 아이유 좋아하더라고.
응? 그 남자는
아이유 좋아. 그 배드민턴 선수. 종종 짱깍질 했어.
언니랑 막 다툼.
아니야, 걔네는 안 다퉈.
언니 1학기 때 다퉜잖아.
아?
어디서 거짓말이야.
지금은 안 싸워. 담 쌓고 지내.
그게 뭐야?
말을 안 썩는다고.
담을 쌓는다 그래가지고. 어? 둘이서 담을 어떻게 쌓지 그랬어.
비유법이란다.
그게 뭐야?
어떤 현상, 아니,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어떤 인간이 응.
응, 엄마.
일정한, 아니, 어떤 사물을 무언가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예요.
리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리아 잘하나 보는 거야, 엄마는.
만약 어떤 거냐면요.
일도 이해가 안 되네.
예를 들어 네가 무지하게 싫어해. 너는 무슨 벌레를 제일 싫어해?
왜?
나?
응.
보자. 엄마 줘봐.
지네. 김서준을 싫어하지.
왜 그러지?
김서준 지네처럼 싫어해.
오, 여기가 떨어졌구나.
<laughs> 이런 거예요.
엄마가 다 하고 나서 붙여줄게.
아주 이해가 잘 되지?
엄마가 그거 끝나면 붙여줄게.
이건 만약 까본 애를 표현한다면 누구는
누구는
응, 그것도 엄마가 좀 이따 붙여줄게.
오민혁은
응. 지네같이 싫어?
<laughs> 싫어하는 애를 만약에 네가 진짜 싫어하는 걸 표현하면 누구는 지네같이 싫다 이런 식으로 비유해서 말하는 거야.
음, 우리 리아가 너무 열심히 갖고 놀아서 떨어져서 그래.
그러니까 언니 강현수 싫어하지. 강현수는 정말 바퀴벌레 싫어.
엄마가 붙여줄게.
이런 식이에요. 알겠죠?
바퀴벌레는 좀 저거다.
바퀴벌레 진짜 싫어.
바퀴벌레보다 언니는 지렁이를.
바퀴벌레 다 싫어.
지렁이 더 싫어하잖아.
둘 다 싫어.
지렁이지. 한 가지가 더 나은 게 한 가지. 근데 지렁이가 더 낫지 않아?
뭐가 그 미끌미끌 뼈도 없는 거.
바퀴벌레보다.
와, 다 맞췄어요.
곤충 종류하고 똑같은 동물이야.